안녕하세요 여러분, RaiRama입니다. 오늘은 어쌔신크리드 미라지 먼저 플레이해본 게이머 두 분과 함께 미라지에서 나왔던 암살자의 집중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서 게임 리뷰를 하고 있는 잿빛선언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네이버 포스트에서 게임 리뷰 및 후기 같은 걸 네이버 게임 라운지에서 정, 정식 연재하고 있는 사신청룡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미라지에서 가장 핫한 주제가 지금 암살자의 집중입니다. 네, 이 바심이 암살자의 집중이라는 그런 스킬을 가지고 이제 미라지에서 등장하게 됐는데, 이 암살자의 집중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 개발자 답변은 나왔어요. 이 암살자의 집중은 애니머스의 결함이다. 그래서 바심의 암살 속도가 엄청나게 빠른데 이거를 이제 다 보여주지 못하는 애니머스의 결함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 현상이다. 이런 식으로 조금 어, 답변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암살자의 집중 자체는 어, 뭔가 이수의 힘을 쓴 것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수의 유물의 힘을 사용한 것이라던가 이런 것은 아닌 걸로 일단은 답변이 되었습니다.
어, 저희가 플레이한 플레이 빌드에서는 암살자의 집중을 사용할 경우 최대 세 명의 적을 동시에 암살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플레이어에게 제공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당연하게도 음, 잠입 암살을 하는 데 있어서 세 명을 연속으로 죽일 수 있다. 그것 아무 페널티 없이 죽일 수 있다라는 건 굉장한 이점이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확실히 잠입 암살 이런 게임 플레이에서 굉장한 난이도 하락이 존재하지 않겠냐. 물론 아주 큰 난이도 하락이 있진 않겠지만 충분히 유저들에게 편의성을 제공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측면에서 이제 유의미한 변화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처음 미라지로 게임을 시작하게 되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게 좀 많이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 암살자의 집중이라는 시스템이 도입이 되면서 그로 인해서 조금 더 쉬워진다? 처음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냥 맵기만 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덜 맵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만들어줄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먼저 이 주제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정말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지나가면, 팬들 중에서 암살자의 집중이라는 능력 자체, 이 존재 자체를 싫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십니다. 쉽게 얘기를 하면 이제 너무 판타지적인 설정이다라는 게 그분들의 주요 논거인데, 음, 먼저 저의 의견은 첫 번째로 암살자의 집중은 뭐 이수의 능력도 아니고 이수의 물건을 빌려서 행하는 능력이 아니고 정말 말 그대로 애니머스의 결함이라는 설정이기 때문에 사실 세계관 설정에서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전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뭐 암살자의 집중 넘어올 수 있다, 들어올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제 암살자의 집중 게이지가 일반적인 전투로는 채워지지 않고 암살 처치 시에만 또 채워지는 거다 보니까 어, 계속적인 오히려 잠입 암살을 유지시키려는, 게임에서 계속 이제 순환을 시키려는 그런 개발자들의 의도인 것 같아서 어, 좀 잠입 암살을 하면서도 좀 더 단조롭지 않고 새롭게 할 수 있는 뭔가 그런적인 옵션을 넣어놨다. 게임 시리즈 자체가 오래된 시리즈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뭔가 새로운 게 나오지 않으면 사실상 새롭게 유입이 되는 것도 힘들긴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저도 넣은 것 자체는 괜찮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어, 진짜 나는 이거 사용하지 않을 거야, 나는 이거 안 사용하고 깨겠어 하시는 분들은 또 사용하지 않아도 되니까 플레이어의 선택이다 결국엔. 네, 이렇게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주제에 대해서 좀 하고 싶은 말이 많기는 했어요. 애니머스의 결함이라고 봤을 때 이천칠 년도에 나왔던 시리즈 첫 작품이었던 어쌔신 크리드 일 편 같은 경우도 애니머스의 결함으로 인해서 알테어가 수영을 못했어요. 물에 빠지면 비동기화 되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충분히 애니머스의 결함이다라고 말을 할 수는 있는데, 저는 어떻게 보면 이 설정 자체가 조금 모순이 있는 거 아닌가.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 거의 근 이십 년 동안 암살단이랑 앱스테르고 얘네들은 애니머스 기술 제대로 개발 안 하고 결함도 일종의 버그인데 버그 안 고치고 뭐 한 건가라고 그런 생각이 들 수가 있으니까 즉 그런 부분에선 좀 물음표가 생기죠.
결국에는 이제 암살자의 집중, 이게 논란이 되는 이유는 애니머스의 결함이라는 설정은 분명 존재는 하지만 우리가 시각적으로 봤을 때 텔레포트처럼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판타지적인 능력처럼 보인단 말입니다. 실제 능력, 그 실제 설정과는 상관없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 너무 판타지다. 이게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와는 맞지 않는다. 약간 이런 논란으로 비화가 된 것인데, 일단 애니머스 결함이라는 이 설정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두 번째 주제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문제가 되지 않고, 그리고 사실 판타지적인 능력이었어도 이건 문제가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어쌔신 크리드는 사실 굉장히 판타지거든요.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는 이제 사이언스 픽션이라고 하죠. 에스에프적인 요소도 분명 존재를 하는 시리즈입니다. 정말 그냥 세계관 설정의 관점에서만 바라본다면 암살자의 집중, 지금 이것은 설정 충돌이 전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좀 그래서 개발진들을 좀 옹호하고 싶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의견을 말해보자면은 음, 애니머스의 결함이라는 이 설정은 개발자가 그냥 쉬운 답을 찾으려고 했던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발할라 속에 나왔던 로키는 텔레포트를 씁니다. 네, 순간적으로 팍팍팍 이동하면서 텔레포트를 쓰기 때문에 이번 미라지에서 바심이 이렇게 암살자의 집중을 쓴 게 저는 사실 이거 발할라에서 봤던 로키의 텔레포트인 것 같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아, 이거는 되게 조금 잘 살렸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이 설정일 때는 문제가 하나 되는 게, 바심이 이제 발할라에서 나왔을 때는 그 현세에서 이 텔레포트를 쓰진 않았어요. 오로지 신화 속의 로키만 이 텔레포트를 사용했는데, 왜 이십 년 전 미라지에서의 바심은 이 텔레포트를 쓸 수 있느냐? 그 설정에 대해서의 구멍만 뭔가 이제 개발자들이 메꾸는 작업을 했다면 서사적인 면에서 봤을 때 로키에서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바심의 정체성에 대해서는 오히려 충분히 매력적으로 스토리를 이어나갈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 점이 저는 좀 가장 아쉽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니머스의 결함이라는 설정은 결론적으로 너무 쉬운 답을 채택하려고 했던 거 아닌가. 네, 이렇게 저는 정리를 하겠습니다.